국토교통부가 불법 하도급 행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달 이십일일까지 예고기간을 거칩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불법 하도급 행위자에 대한 영업정지 기간은 최소 팔 개월에서 최대 일 년으로 상향되고 과징금 부과율도 전체 하도급 대금의 이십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높아져 현행법이 정한 최고 수준이 적용됩니다. 불법 하도급으로 처분을 받은 사업자에 대한 공공공사 하도급 참여 제한 기간 역시 팔 개월에서 최대 이 년으로 강화됩니다. 신고 포상금 제도도 개선됩니다. 현재는 증거 자료를 최초 제출해야만 포상금 지급이 가능하지만 앞으로는 신고자가 증거 자료를 제출하지 않아도 포상금을 받을 수 있도록 요건이 완화됐습니다. 포상금 상한도 현행 최대 이백만 원에서 최대 천만 원으로 크게 늘어납니다. 아울러 상습체불 건설 사업자의 명단을 공표하기 위한 업무처리 지침의 법적 근거도 마련됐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개정안을 통해 건설 현장의 불법 행위를 근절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